450만 전국 4-H인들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. 2017년 11월 2일 한국4-H 운동 70주년 기념 전국 450만 4-H 가족 일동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서울의 강남을의 국회의원입니다. 국토교통이고요. 그래서 농업이랑 조금은 관계가 없을 듯한 그런 제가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그 이유가 또 여기 계신 분들께서 궁금하실 거다 생각을 합니다. 대선 때 제가 우리 문재인 캠프의 직능특보 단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직능단체들이 선거에서 함께해 주셨는데요. 특히 우리 4-H 본부의 이홍기 회장님과 또 우리 농업계의 많은 분들께서 우리 당시 후보님과 함께 하시고 큰 힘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때 많은 신세를 졌는데 그때 선거는 선거고 선거 끝나고 난 뒤 나 몰라 한다면 그는 도리가 아니다 생각하고요. 그 함께한 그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오늘 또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. 대통령께서도 우리 농업계가 선거 과정에서 그리고 또 늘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시는 우리 농업인들께 무한한 애정과 또 존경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는 농업이 대한민국의 우리나라의 가장 기본이다 생각을 합니다. 이 농업이 튼튼해야 우리나라가 바로 설 수 있다 생각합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산업이기 때문에 정치인으로서 농업에 대해서 무한한 존경과 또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농업 행사는 또 함께 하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 이 소중한 자리에 함께하게 됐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가 과거의 우리 농업 선배님들과 미래의 주역 농업의 청년 농부들이 함께하는 매우 정말 소중한 그런 자리입니다. 대한민국의 미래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에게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에 제가 초대받아 함께하게 된 걸 무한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 우리 청년 농부들이 앞으로 대한민국의 농업을 짊어지고 새로운 농업을 개척하는 데 있어서 저도 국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